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5년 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12시 50분 여러분께서는 2시, 1시 반에서 2시쯤에 간단하게 방송을 보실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오전에 보시는 것처럼 급락이 있었고, 이것이 단기 저점이 될 확률이 높아 보인다. 4,501원까지. 근데 반등이, 죄송합니다. 제 물병에서 나왔습니다. 네, 날씨가 추워서 팽창이 되네요. 자, 4,585원까지 돌아서면서 다시 또 가장 먼저 또 플러스가 될 확률이 지금 높아 보이는데, 여러분께서 보실 때는 이제 4,600원이 만약에 넘어섰다면, 여러분은 미래에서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나있다 축하드리고요. 리플 CEO는 XRP의 미래 청사진 공개를 예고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이게 이제 포스터입니다. 1월 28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29일 날 진행될 거고, 그렇습니다. 제가 목소리를 크게 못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방송할 수 없는 환경인데, 자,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XRP의 미래에 대한 주요 계획을 또 한마디 할 예정입니다. 그렇습니다. XRP 커뮤니티의 소통과 참여를 촉진하기 위한 목적. 자, 뭐 이걸 통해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매달 1일에 그 lockup 해제, 언락을 하잖아요. 네, 언락을 하는 이유는, 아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투명성 제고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데이터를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매달 1억 개씩, 10억 개씩 이렇게 언락을 하고, 그다음에 다 쓰이고 나서 나머지 것들은 lock up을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네, 그들이 우리에게 투명성을 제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직도 또 2월 1일 날 또 10억 개 푼다고 또 이렇다 저렇다 말씀하실 분들을 위해서 미리 말씀드리면, 2차 시장에 나올 확률은 많지 않다. 설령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양은 미미할 것이며, 또 그것이 또 시장에 또 팔릴 확률도 더더욱 줄어들기 때문에 실제 가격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렇게 저는 분명히 전달해 드렸는데, 또 2월 1일 되면 또 이야기가 나올 것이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3월 1일에는 안 나올 것이냐? 네, 3월 1일도 나오고요. 2026년 1월 1일에는 안 나올 것 같냐? 그게 또 나옵니다. 네, 무한 루프예요. 네, 계속 계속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이 알기 전까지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주요 성과를 되돌아보고 현황도 파악하고 리플의 전략적 목표, 비전을 공유하고, 진짜 항간에서 이야기하는 리플 scam설. Scam이라면 이렇게 할 수는 없죠. 네, 그리고 scam이라면 13년 전통이 생길 수도 없죠.
Scam은 이제 사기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네, 사기는 최단기에 끝내야 돼요. 왜냐면 길어지면 빈틈이 보입니다. 빈틈이 보이면 사기 성공 확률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단기에 홀려서 빨리 뽑아먹는 게 이 scam의 핵심 골자인데, 네, 리플은 13년째, 그리고 리플이 진짜 scam이었다면, 네, 속된 말로 미쳤다고 SEC와 4년간 싸우고 있겠습니까? 그냥 사기 안 쳐, 안 쳐, 안 쳐. 야, 니 이겨 그냥 이랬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말로만 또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2024년 4분기 동안에 시장 가치가 246% 상승했다. 결과로도 보여주고 있죠. 그죠? 분기별로 241% 상승했다. 유통량 증가율은 1.6%에 그쳤지만 그렇습니다. 네트워크 지표 또한 급격한 성장을 보였다. 여러 가지 382% 증가했다. 전분기에 대비해서 뭐 여러 가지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그래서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앞으로 가격이 또 이렇게 튕겨 나왔다가 또 이렇게 될지 그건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아까 제가 엄마 미안해 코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엄마 미안해 코스는 이제 고점 맞추기 대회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네, 이런 분들이 나중에 이렇게 이제 좀 살짝 떨어지면 엄마 미안해 코스로 가는 거죠. 고점 대비 400원이나 떨어졌습니다. 네, 400원이나 떨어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고점에서 4,765원이 사상 최고치인데 4,900원대에서 매달리고 있으면 이거는 진짜 더 이상 욕할 가치가 없다. 그분들을 욕하는 게 아니라 리플을 욕할 가치가, 리플을 욕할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죠. 나중에 이제 리플 10,000원 되잖아요. 네, 그럼 10,000원에 또 몰려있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고점 맞추기 대회는 그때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네, 떨어지면서 엄마 미안해 코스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엄마 미안해 코스에서 끝나면 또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전설의 이제 누나 미안해 코스입니다. 누나 미안해 코스는 뭐냐면 고점에서 산 사람들이 또 저점에서 팝니다. 네. 근데 팔았는데 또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누나 미안해. 그냥 가족한테 다 미안한 거죠. 희한하게 고점 잘 맞추는 사람들이 저점도 진짜 잘 맞춥니다. 왜냐? 미친 듯한 희열에 나 못 참아 사고, 미친 듯한 공포에 아, 나 못 견디겠어 팔어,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특히 고점과 저점을 역설적으로 잘 맞추는 분들은 조금만 핀트를 이제 맞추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것은 눈앞에, 그죠? 사람들이 이제 공포에 질려서 눈앞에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너무나 공포스럽죠. 그죠? 이런 느낌. 근데 눈앞에서 보면, 내 눈앞에 파도가 이렇게 오면 이건 공포스러운 거죠, 당연히. 그러나 멀리서 보면은 되게 예쁩니다. 그죠? 똑같은 파도인데 누군가는 눈앞에서 공포를 느끼고 누군가는 이렇게 잔잔한 파도처럼 아주 멋있는 바다군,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것은 이제 딱 저도 아직 댓글을 안 봤는데 댓글을 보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예, 가까이 보는 사람, 멀리 보는 사람. 예. 제 생각에는 며칠 내로 올라간다는 신호일 것 같습니다. 보세요. 멀리서 보는 사람. 그죠? 모릅니다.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 네, 가까이서 보는 사람. 이런 거 시즌 종료입니다. 네, 가까이서 보는 사람. 같은 생각입니다. 네, 멀리서 보는 사람. 생각이 달라요, 사람마다. 조정의 시간이 다가오는 게, 네, 가까이서 보는 사람. 떨어질 때 왜 멀리서 보는 사람. 그죠? 딱 의견이 갈리죠. 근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 우리 오미자 고량주연님은 불만 가질 때 살아. 위기는 기회다. 멀리서 보는 사람. 딱 댓글 보면 딱 느낌이 나오죠. 네, 내용은 다 다르지만 지금 공포에 떨고 있는지 안 떨고 있는지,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지 안 느끼고 있는지를 네, 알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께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댓글은 보지 마시고, 무슨 뻐꾸기냐? 온몸으로 느끼게 고량주 먹고 취했냐? 제가 뭐라고 그러겠을까요? 당연히 예, 예. 항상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논쟁이 있을 때, 제 방송에서 논쟁이 있을 때는 항상 네가 옳다. 예, 저는 논쟁을 불필요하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 네가 늘 옳으니까. 네, 여러분이 늘 옳으니까 저는 불필요한 <laughs> 논쟁 저랑 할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 저는 늘 제가 졌어. 하지만 늘 결과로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되게 재밌습니다. 일단 잔파도가 하나 왔기 때문에 그 다음 파도가 다시 이제 이렇게 될지 아니면 또 이렇게 됐다가 또 이렇게 될지 그건 알 수 없지만 관전 포인트다. 그리고 좋은 포인트에서 여유 있게 여러분만의 타점을 잡아서 딱 잡는다면 좋을 것이다. 예, 이런 게 좋은 겁니다. 여러분. 지금 파란색이라서 기분이 안 좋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런 게 좋은 겁니다. 예. 고점 맞추기 대회는 이제 그만하시고, 예, 저점 그 반대로 조금만 더 생각을 바꾸셔서 이렇게 잔잔한 파도를 보는 그런 여유 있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눈앞에 파도라고 생각하시고 막 안절부절 못하는, 네, 그런 것에서 빨리 벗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초심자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이것을 이겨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따가 5시에 한번 더 뵙겠습니다.